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름학원의 수학 강사 신건율입니다. 고3이 되어서 보는 첫 시험 보느라 학생 여러분들 고생 많았습니다. 3월 학평 같은 경우에는 평가원 출제도 아니고 선택 과목이 전범위도 아닙니다. 그리고 아직은 개념 정리, 기출 정리가 다 된 시점도 아닐 수 있죠. 그래서 실전 모의고사를 풀기에는 아직 준비가 조금 덜 돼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반수생, 재수생들이 보는 시험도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시험을 가지고 수능에는 이럴 거다, 또는 대학은 이런 방향을 잡아볼까 라는 거는 더더욱 말이 안 됩니다. 하지만은 겨울방학 때 나의 수일이 공부, 선택과목 공부가 잘 됐는지, 나의 공부에 부족한 부분 없었는지 점검하고 하나도 빠짐없이 빈틈없이 채워가야 하는 중요한 시험입니다. 그래서 3월 학평과 지난 시험들을 비교해보고 3월 학평을 통해서 우리가 점검해야 되는 내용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래서 앞으로는 어떤 식으로 공부하면 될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3월 학평과 지난 시험들을 비교해보면 우리가 지난번에 봤던 최근의 시험은 11월에 본 고2 시험이었죠. 그때도 30문제로 해서 수 1, 2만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수2 전범위도 아니었죠. 미분까지만 출제를 했었고 아이들 입장에서는 조금 어려웠을 수도 있겠지만은 사실 난이도는 그렇게 높진 않았습니다. 난이도가 중, 상, 중상이라는 문제가 없었죠. 쉽거나 엄청 어렵거나. 어쨌든 난이도는 조금 수월한 문제들이었습니다. 이제 3월에 가면서 더 어려워지는 시험이 다뤄지게 되는 거죠. 작년 수능 같은 경우에는 수능은 늘 어려웠습니다. 수능은 늘 어려웠고, 하지만은 예전 수능보다는 약간 평이한 느낌도 있었지만은 수 1, 2에서는 변별력이 조금 올라간 느낌이었습니다. 기술적 요소는 철저히 배제가 되고 개념에 충실한 종합적 사고력을 요하는 문제가 많았습니다. 수능에서는 당연히 선택 과목이 전범위가 되겠지만은 우리가 봤던 3평 같은 경우에는 선택 과목이 3분의 1 범위만 들어가게 될 겁니다. 3분의 1 범위만 들어가게 되고, 이번 3월은 작년 3월, 그 다음에 최근 수능에 비교해서는 난이도는 조금 쉬웠습니다. 조금 평이한 문제들이 많았죠. 하지만은 난이도를 등급 보시면은 작년보다 조금 오르긴 했지만은 확실히 수능은 더 어려운데도 등급은 떨어져 있죠. 이 부분들은 아이들이 공부를 하면서 조금씩 채워갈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지난해 수능 3월보다는 조금 쉽게 출제됐다. 쉬웠는데 나는 어떻고 이런 거에 대해서 연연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3월에 의미를 두는 것은 부족한 부분을 정확히 채워가자. 방학 때 나의 부족한 공부에 대해서 이런 부분을 수정하자 라는 거에 의미를 두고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세부 항목을 살펴보면 1에서 7번까지 기본 계산 개념 문제들입니다.
난이도도 쉽고 기본적인 계산 개념을 묻는 문제들이죠. 그래서 예를 들면은 6번에 있는 함수의 극한, 연속 판단 또는 7번에 있는 적분 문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6번에서는 제곱했을 때 연속이라는 상수 A 구하시오. 2 대입해서 같다 해서 문제 풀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7번에서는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여기에 짝대기 그어가지고 6분의 3승 쓰고 사각형 넓이 더하면은 굉장히 간단한 문제였습니다. 이런 문제는 뭐 이번 3월에도 있었지만은 뭐 작년 6월, 그 다음에 이번 3월에 있던 적분도 있었지만은 뭐 지난 수능에서도 뭐 이런 것들뿐만 아니고 굉장히 여러 기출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계산 문제들은 사실 점수를 주는 문제들입니다. 점수를 주는 문제들인데 여기에서 무언가 틀렸다는 것은 가볍게 생각할 게 아니고 나의 연산 과정 중에 뭔가 잘못된 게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의 오답만으로는 이런 계산이 잘 잡히진 않습니다. 여기에서 계산 문제가 틀렸다면 단원별 대표 유형이기 때문에 같은 유형의 계산 문제를 10문제, 20문제 양치기로 빠르게 점검하고 넘어가면 됩니다. 점검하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을 겁니다. 예를 들면은 뭐 센이나 수특 등에 해당하는 거죠. 뭐 수특을 예를 들면은 올해 수특만 하더라도 곱한 또는 제곱 또는 절대값에 대해서 연속이 되는 상수 A를 찾는 문제는 지금 보는 것처럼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것들처럼 관련된 계산 문제를 양치기로서 빠르게 점검하고 감으로써 앞에서 했던 이런 계산 실수 문제를 우리가 보완하면서 다음 시험에는 실수하지 않고 맞출 수 있게 될 겁니다. 그 다음 넘어가면은 8에서 14번에서 보면은 보통 한 8에서 11번, 12번에 해당하는 거죠. 8에서 11번 또는 12번까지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어삼시사 문제들입니다. 개념 또는 개념에 약간의 응용을 더한 문제들이죠. 이런 문제들 같은 경우에는 문제를 보고 이거 이 유형이네 하는 기계적인 계산이 아니라 문제를 보고 필요한 개념을 떠올려서 적용하는 연습을 통해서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갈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런 3점, 쉬운 4점 문제들은 겨울방학 때 개념학습이 잘 돼 있었다면 3월에 틀릴 수 없는 문제들입니다. 하지만은 겨울방학 때 이제 나 수일리 많이 봤는데 뭐 또는 이제 11월 달에 고2 2등급이 나오지도 않았는데 그냥 뭐 개념학습, 기출 정리에 충실하지 않고 그때부터 그냥 준킬러 연습만 드립다 하다 보면은 약간 이 틀리지 말아야 되는 어삼시사 문제를 3월에 틀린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 개념을 떠올리고 적용하는 연습이라는 건 예를 들어서 어떤 거냐면은 11번에 있는 삼각형 문제였죠. 삼각형 문제는 매년 정말 빠지지 않고 출제됩니다. 매월 모의고사, 매년 수능에 요즘 출제가 되는 주제죠. 그래서 변 두 개 각 하나를 보고 우리가 떠오르는 것들이 많이 있지만은 일단은 가장 많이 생각하는 거는 코사인 정리가 될 겁니다. 코사인 정리를 적용해서 AC 길이를 구합니다. 그 다음 변 하나 각 두 개가 있으니까 변 하나 각 두 개가 있으니까 사인 정리를 떠올려서 CP 길이를 구합니다. 그러고 나면은 AC 길이, PC 길이 구했는데 그 다음 어떻게 구할지 약간 풀이 과정은 우리가 문제를 보고 이거 구하고 이거 구하고 이거 구하면 되겠다 라고 전체 풀이를 과정을 잡는 것은 난이도가 올라갈수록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때는 결론 한번 봅니다. 결론에서 보니까 APC의 넓이를 묻고 있죠. 우리가 구한 거는 AC, PC고 구하는 거는 APC의 넓이가 되는 거니까 여기 C 쪽에 있는 각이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C 쪽에 있는 각이 필요하고 그러면은 구한 것들을 가지고 쓰지 않은 조건을 활용해 본다면은 변 3개가 있으니까 변 3개니까 코사인 정의를 이용해서 C각을 구한다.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면서 풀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변 2개 각 하나를 보고 코사인 정리를 떠올려서 적용하는, 변 하나 각 2개를 보고 사인 정리를 떠올려서 적용하는, 이런 식으로 개념을 떠올려서 적용하는 연습만으로도 11번까지 12번까지는 안정적으로 맞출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이후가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이런 이제 13번, 14번 또는 20번, 21번 같은 준킬러 또는 킬러 문제들. 이런 문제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선생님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문제를 보고 보기, 수식 또는 문제에서 떠오르는 단원 이런 거에서 개념을 떠올렸을 건데 그 개념을 단순 적용이 아니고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과 연결하는 그래서 근거들을 종합적으로 연립하는 사고가 필요한 거죠. 아직은 연습이 많이 필요한 유형들이기 때문에 지금은 선생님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의 생각을 지금은 따라가기만 해도 괜찮습니다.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연습하는 거는 앞서 말씀드린 이런 8에서 11번까지 또는 12번까지 어삼시사에 해당하는 문제들이 너무 자연스럽게 잘 해결된다 라는 시점에서부터 이제 준킬러 연습을 집중적으로 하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13번 같은 경우에는 이차함수, 그 다음에 삼각함수, 사인 그래프 주어져 있고 두 개의 조건이 주어져 있습니다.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가에서는 a파이를 대입해서 1이 나왔다 라는 말이 주어져 있으니까 a파이를 대입할 생각할 겁니다. 대입해서 a에 대한 조건을 찾아내고, 그 다음에 나에서는 방정식의 모든 근의 합, 방정식의 모든 근의 합에서는 우리가 보통 두 가지죠. 근을 다 구하거나 그래프를 그리거나. 사인 함수에 대해서 우리가 보통 사용하는 거는 그래프를 그리는 거를 더 많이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그릴 건데 합성함수의 그래프를 그리진 않을 겁니다. 우리가 합성함수 그래프를 그리는 걸 배우진 않았으니까. 그래서 사인 그래프를 그려서 접근하게 될 거고, 이런 식으로 생각합니다. 두 개의 근 더하면 3파이, 두 개의 근 더하면 파이, 그 다음 여기는 2분의 파이, 여기는 2분의 3파이. 근데 두 개 더해서 2분의 5파이다, 2분의 5파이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다 보면은 2분의 3파이랑 파이를 더해서 2분의 5파이가 되겠다 라는 식으로 통해서 이런 주어진 조건들을 우리가 연립하면서 문제를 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연습들은 선생님들의 생각을 따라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해나가면 됩니다. 지금은 조급한 생각을 가지지 않고 준킬러 집중 연습은 조금 이후에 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선택 과목도 마찬가지입니다. 확통에서도 27번까지의 3점 문제들, 미적분에서도 27번까지의 3점 문제들, 이 3점 문제들까지는 기본 개념 계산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틀린 문제가 있는데 아, 좀 어려운데 준킬러 연습 좀 해야겠는데 싶어서 4점 문제만 집중적으로 푸는 연습을 하기에는 아직 이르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셨던 것처럼 2점, 3점 쉬운 계산 개념에 해당하는 문제들에 대한 점검, 그 다음에 어삼시사에 해당하는 8번에서 12번 또는 12번까지에 해당하는 점검, 그 다음에 13번, 14번 또는 20번, 21번에 해당하는 준킬러에 해당하는 점검들 체계적으로 빈틈없이 채워나가야겠습니다. 그래서 6월까지는 반드시 맞춰야 되는 문제들을 다 맞춘다는 생각으로 공부를 합니다. 그리고 다 맞출 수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1에서 11번, 그리고 이후 단답이죠. 단답에서 19번까지 3점 문제들, 그 다음에 선택에서 있는 7번까지의 3점 문제들, 여기까지는 기본적인 계산 개념 문제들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반드시 맞출 수 있는 문제들이고, 여기까지 맞추게 되면 60점을 깔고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남은 문제들에 조금 집중하면서 문제 풀면서 2, 3등급을 받으면서 시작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름 방학부터 준킬러 연습을 하면서 이제 안정적인 2등급을 목표로 진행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맞춰야 되는 문제들을 맞추면서 60점을 얻고, 그 다음 모든 문제풀이는 개념 학습과 같이 합니다. 기출 문제를 읽고 개념을 떠올려서 적용하는 연습을 하게 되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변 두 개에서 코사인, 변 하나 각 두 개에서 사인, 그 다음에 삼각형 넓이니까 2분의 1 AB 사인 세타, 그러면 쓰지 않은 것이 변 3개 있으니까 코사인, 이런 식으로 개념을 떠올려서 적용하는 연습만으로도 여기까지는 준킬러 문제, 반드시 맞춰야 되는 문제들은 우리가 꼭 얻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급한 마음에 지금 준킬러 문제풀이만 하면은 안 됩니다. 지금 준킬러 문제풀이만 하게 되면은 선생님 말씀을 들을 때는 이해는 잘 되는데 혼자 할 때는 시작조차 잡지 못하죠. 그래도 정말 좋은 준킬러 문제를 풀면은 내 수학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지 않느냐 라는 친구들도 많이 있는데, 양질의 문제, 문제집, 학습지가 중요한 거는 아직은 아닙니다. 수능을 관통하는 수능의 실력을 획기적으로 올려주는 그런 획기적인 문제라는 건 없습니다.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수능 수학을 공부하기 위한 보조적인 역할을 하는 것들입니다. 우리가 수능 학습을 하는 본질적인 것은 학생들이 기출을 올바르게 소화했느냐, 소화해서 다른 문제에 적용할 수 있느냐, 실력이 올라서 다른 문제에 적용할 수 있느냐, 소화했느냐, 그런 거에 초점을 맞춰서 공부를 하게 되는 거지. 저런 문제, 문제집, 학습지 이런 질 좋은 거에 초점 맞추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기출의 소화를 통해서 다른 문제집에도 적용하면서 우리가 플러스 알파에서 수능 수학에 대한 실력을 올리게 되는 이런 순서로 진행하는 게 맞을 겁니다. 저와 저희 학원에서는 저희 수업을 듣는 모든 학생들이 다른 학생들보다는 조금 더 나은, 그리고 예전의 자신보다 훨씬 더 나은 성적이 나와서 원하는 대학에 합격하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양질의 문제 이런 것들이 아니고 개념학습, 기출을 기반으로 하는 수학적 접근, 개념을 떠올려서 적용하는 연습, 문제 해결 능력이 너무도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냥 수업을 하고 학생들의 몫으로 남은 문제 풀어라 이런 식으로 학습지 주고 넘기는 것이 아니라 수업과 과제의 완벽한 소화에 초점을 두고 아이들과 꾸준한 피드백을 통해서 빈틈을 채워나가는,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는 수업이 꼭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저희도 여기에 맞춰서 수업과 과제, 기출에 대한 소화에 초점을 두고 아이들과 꾸준한 피드백을 통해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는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수업은 안정적인 6평 2등급 완성을 목표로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첫 번째, 수능 실전 개념을 기출에 적용하는 연습을 합니다. 수능 실전 개념을 기출에 적용하는 연습을 하고, 그 다음 두 번째, 수능에 정확히 초점을 맞춘 사전 문제들을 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수능 특강으로서 마지막 마무리 적용 정리 연습을 하게 될 거고요.
수능 실전 개념을 기출에 적용한다는 것은 사실 굉장히 좋은 문제라고 하더라도 모든 문제들은 기출을 기반으로 구성이 될 겁니다. 이전 기출들도 마찬가지인 거죠. 예를 들어서 이번 수능에 나왔던 거듭제곱근에 대해서 정수가 되는 n의 개수 이런 문제들도 보면은 거듭제곱근에 대해서 정수가 되는 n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것처럼 작년 수능도 작년 6월에서 공부를 잘했다면 충분히 맞출 수 있는 문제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고 수능에 정확히 초점을 맞춘 사전 문제라는 것은 작년 수능에 나왔던 n에 대해서 9가 나눠져 있을 때 2차 함수로서 구성되어 있는 이런 문제는 수능에 초점을 잘 맞춘 문제 같은 경우에는 n으로 9가 나눴을 때 2차 함수, n으로 9가 나눴을 때 2차 함수 이런 것처럼 우리가 문제를 보고 개념을 떠올려서 적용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는 하지만은 수능에 정확히 초점을 맞춘 문제를 통해서 굉장히 낯설 수 있는 수능 문제가 조금 익숙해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수능 특강이라는 것은 수능 특강이 연계율이 좀 많이 떨어졌다고는 하지만은 예를 들어서 작년 수능 29번 같은 경우에는 함수 f에 대해서 역함수에 대한 적분 문제, 이거는 수능 특강에서도 함수 f에 대해서 역함수에 대한 적분 문제로서 동일하게 다룬다는 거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올해 수특에서도 이런 연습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출정리, 그 다음에 개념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초점을 정확히 맞춘 사전 문제, 그리고 마무리로서 수능 특강의 적용, 정리하는 연습을 통해서 6평의 안정적인 2등급을 완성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희 수업은 3월 3일에 개강해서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시작하고 있고 5월 29일 날 종강하게 될 겁니다. 종강하고 나면은 이후에는 9평 대비로서 수업을 하게 될 거고요. 수업은 월금 저녁 4시간씩 수업을 하게 됩니다. 지금은 삼각함수 수열까지 진도를 나갔고 다음 시간부터는 지수로 함수를 수업하면서 이후에 수투 수업을 하고 그리고 나서 29일 날 종강하게 될 겁니다. 저희 수업은 개념과 문풀을 적절히 활용해서 거의 모든 문제는 기출문제가 될 겁니다. 기출문제로 해서 쉬운 사점과 준킬러 사점을 다루게 될 거고요. 주교재는 자체 교재로서 위의 내용들을 담았고 그 다음에 수능 특강을 부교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수업은 저희 본 수업 때는 아이들의 역할이 조금 많이 필요합니다. 제가 혼자서 수업하고 풀이하고 아이들이 받아쓰기 위주의 수업이 아니라 문제를 보고 이제 필요한 개념을 떠올리는 연습을 같이 하게 될 겁니다. 아이들에게 어떤 것들이 생각나는지 물어보기도 하고 아니면은 제가 어려운 문제는 시작부분을 잡아주죠. 여기에서 생각나는 개념, 여기에서 생각나는 개념 떠올렸으면 한번 풀어보고 제가 아이들을 돌면서 점검하고 그 다음에 잘못된 생각들은 어떤 것들인지 확인하고 그렇게 확인하면서 본 수업을 진행하게 될 겁니다.
본 수업 후에는 지난 수업들 잘 적용됐는지, 우리가 이 문제를 보고 떠올릴 개념들 잘 떠올리면서 적용했는지 테스트를 통해서 점검하게 될 거고요. 마지막에는 오늘 수업했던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복습하는 시간 가지면서 마무리 짓게 됩니다. 과제는 복습 프린트가 따로 나오고 그 다음에 수능 특강, 그 다음에 테스트 오답으로 구성될 겁니다. 그래서 복습하는 데는 문제 양도 괜찮고 아이들이 부담 없이 복습하면서 빈틈을 채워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유형을 대비하는 계산 위주의 유형별 학습이 아니라 교과 개념을 수능적으로 해석해서 기출에 올바르게 적용하는, 그리고 저와 함께 꾸준히 피드백을 하면서 빈틈을 같이 채워가는 수업을 통해서 6평에서 안정적인 2등급, 수능에서도 안정적인 2등급을 완성하고자 합니다. 여기까지 해서 3평에 대해서 저희 수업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학원으로 문의 주시면 저나 원장님께서 친절하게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